우리 유튜브에다가 넘버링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혹시 까먹어도 안 되고 안 되고 그러면 계속 봐. 자, 8-6번 보시면 t, ft에서의 접선의 y절편을 gt라고 했으니까 일단 gt를 찾읍시다. Y는 f't x-t 더하기 ft. 따라서 gt는 이 새끼의 y절편 마이너스 t f't 더하기 ft 이렇게 됩니다. 이게 gt예요. 근데 gt가 0하고 5 사이에서 증가했으면 좋겠대요. 그러려면 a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물어봤어요. 그럼 gt 함수 찾을게요. 마이너스 t f't는 3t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t 플러스 a 이렇게 되고 더하기 ft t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t제곱 플러스 at 이렇게 됩니다. 요 함수 0하고 5 사이에서 증가하도록 a를 세팅하래요. 그럼 당연히 요 함수 정리를 먼저 한 다음에 마이너스 2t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 플러스 2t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t제곱 그러면 a 플러스 2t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at 이렇게 없어집니다. 이렇게 없어져요. 그럼 여기서 미분을 하는 것도 당연히 증가감소를 물어봤으니까 미분하는 것도 괜찮지만 그래프가 특이하니까 그냥 그래프 그리시면 더 좋겠어요. 빠르게. 어떻게? 아니야, 너네 그냥 정석대로 하세요. 정석대로. 예, 당연히 GT의 증가감소를 물어봤으니까 G'T를 구합니다. 증가감소를 물어보는 건 다 도함수가 알려주는 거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0부터 5까지 증가한다고 얘기하는 건 지금 0이 하나가 근이고 3분의 a 플러스 2가 근이잖아요. 그럼 증가한다고 얘기하는 건 도함수가 양수여야 되는 거잖아요. 5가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도함수가 양수여야 된다는 얘기. 이게 g'x. 따라서 이 절편이 5 오른쪽에 있으면 되겠구나 해서 문제를 끝내주시면 되죠. 이게 좀 더 쉽죠. 이렇게. 근데 쌤이 처음에 쓰려던 풀이는 난 이게 귀찮아서 보통 어떻게 푸냐면 0에서 접하고 여기 2분의 a 플러스 2에서 만나고 근 두 개를 이렇게 찾아놓은 다음에 비율 관계를 이용해서 3분의 2를 곱해주시면 여기가 3분의 a 플러스 2라서 5가 여기 세팅돼야 되겠네. 그래서 어차피 같은 결과인데 계산을 줄이기 위해서 보통 저렇게 하거든요. 특별한 함수는 그래프를 그려서 비율 관계를 이용하는 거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둘 다 상관없어요.
8-6번 틀리신 분? 예은아, 이해돼요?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GT 찾아요. GT 찾아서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물어봤으니까 도함수 양수냐 음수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8-7번. 양현서, T, FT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찾을 줄 알아? 이 새끼 8-6, 7, 8 풀었어?
못 풀었어요.
어? 자, 8-7번. 얘는 이것도 킬러에서 되게 유명한 패턴인데 어떤 패턴이냐면 항상 0 이상이어야 된다. F'x가 0보다 작을 때는 감소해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여기 f'x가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감소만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저기 x축 위로 넘어가면 안 된대요. x축 위로 넘어가면 안 된대. 감소한다는 건 도함수가 음수라는 뜻이니까. 그 다음에 2부터는 증가만 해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2부터는 도함수가 x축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된대. 이렇게 어느 경계를 기준으로 무조건 작거나 같아야 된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패턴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런 문제의 기본은 중간에 걸리는 점을 준다는 겁니다. 자, x축 넘어가면 안 되는데 마이너스 1에서 0이 된대요. 그럼 넘어가면 안 되니까 마일에서 뭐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까, 연아? 접한다. 이게 끝이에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이 아, 마일을 중근으로 갖는구나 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다음 나머지 한 근의 위치가 0하고 2 사이여야 합니다 라고 문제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x 플러스 1 이렇게 날아가고, 그러면 a랑 b가 k로 표현이 됩니다. a는 마이너스 k 플러스 1이 a고 b는 마이너스 k가 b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마이너스 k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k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이게 a제곱이고 이게 b제곱이에요. 그래서 이 2차 함수의 무엇을 찾아라? 최대 최소를 0하고 2 사이에서 찾아보거라 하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끝나요. 마이너스 접한다는 것만 보시면 그냥 끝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한 근의 위치가 당연히 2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이 기준으로 x축 위에만 그려져야 된다고 했으니까 x축 아래도 그래프가 그려지니까 안 되고, 다른 곳에 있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쪽에 이런 식으로 있어도 안 되겠죠, 여기.
꼭 0하고 2 사이에 나머지 한 근이 위치해야 된다. 이렇게. 그러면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도함수의 개형이 된다. 이렇게가 끝이에요. 자, 그 다음에 8-8번. 자, 증가 감소를 물어보고 있는데 이게 작년도 평가원 문제잖아요. 근데 올해 수능도 그렇고 3차 함수는 자꾸 비율관계 쓰고 학원 다니면 잘 알고 학원 선생님들이 잘 정리해주고 막 이러니까 요새 트렌드는 전부 2차 함수에 대해서 더 많이 물어봅니다. 이거 교육과정 벗어나는 내용을 없애려고 2차 함수는 진짜 뭘 어떻게 쳐대도 다 교과서 안에 있는 내용이라서 자꾸 2차 함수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2차 함수에 대해서. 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는 감소하고요. 증가 감소는 도함수가 알려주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도함수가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여기에만 나와야 된다고 했고 이쪽은 여기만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도함수가 마일보다 작을 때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감소하고 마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0보다 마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값이 도함수가 0 이상이어야 된다. 이 얘기하는 문제예요. 그럼 당연히 증가 감소가 나오면 도함수로 푸는 거고요. 도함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ax 빼기 b 0보다 작을 땐 0보다 크거나 같을 땐 x제곱 플러스 2ax 빼기 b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죠. 마일 이전까지는 음수여야 되고 마일 이후부터는 양수여야 되니까 그래프가 마일 콤마 0을 지나가야 되겠네요. 그게 첫 번째. 그럼 마일 콤마 0은 여기잖아요. 이 함수가 마일 콤마 0을 지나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2a 빼기 b가 0이 돼야 돼서 일단 b를 2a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b가 2a 마이너스 1을 만족시켜야만 한다라는 걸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2a 플러스 1로 바꿔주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1로 바꿔주고 여기도 마이너스 2a 플러스 1로 바꿔줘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자, 왼쪽 그래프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고 아래쪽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한, 오른쪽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잖아요. 그래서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0에서 둘이 만나니까 대충 이런 느낌으로 생겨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F'x가 마일 왼쪽은 음수, 마일 오른쪽은 양수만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이제 조건들을 살펴볼게요. 자, 요 새끼 마이너스 1이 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한 근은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a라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나머지 한 근이 됩니다. 혹은 인수분해를 해도 괜찮아요. 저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로 묶고 x 플러스 1, x 플러스 2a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거든요. 인수분해를 해도 되고 2차 방정식의 한 근은 이미 마이너스 1이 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다른 한 근을 구해도 되고, 그럼 그 근이 어디 있어야 되냐면 이 오른쪽에 근이 있어야 이 왼쪽은 마일 왼쪽에서는 0보다 작고 마일 오른쪽에서는 0보다 커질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나머지 한 근이, 자, 왼쪽 그래프를 볼 때는 나머지 한 근이 0 이상이어야 된다. 따라서 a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걸 봐주시면 돼요. 왼쪽에서 찾을 수 있는 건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고, 자, 이제 이 오른쪽 볼게요. 자, 그러면 이 오른쪽 함수는 항상 어떻게 돼야 됩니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이 오른쪽 2차 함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너네가 잘못 생각하기 쉬운 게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워요. 근데 이게 틀립니다. 왜냐하면 판별식이 0보다 크더라도 이쪽에서는 양수만 나올 수 있어요. 근이 두 개 있더라도 오른쪽에서는 양수만 나올 수 있다고. 이게 실수 전체에서 0 이상이어야 된다고 얘기했다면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고 끝내주시면 돼요. 근데 얘는 딱 이 부분에서만 0 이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x가 0 이상일 때만. 이렇게. 그래서 x가 0 이상일 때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a 값의 범위를 찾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주 했던 거죠. 2a, a 포함하고 있는 것과 a를 포함하지 않는 것으로 증가해야 되니까 0 이상이에요. A를 포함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줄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보다 0 이상일 때 위에 있으려면 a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찾아낼 거예요. 그럼 마무리합시다. X가 0 이상일 때 이 그래프는 0, 마이너스 1을 꼭지점으로 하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예요. 그 다음에 요 새끼는 어딜 지나갑니까? 2a로 묶으면 1,0을 지나가는 그래프입니다.
그럼 이 노란 그래프가 이 하얀색 곡선보다 위에 있으려면 a 값의 범위는 이거보다는 작아야 될 거고 얘보다는 커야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가 끝나는 거예요. 따라서 얘네 둘의 기울기는 1이니까 2a는 기울기가 제일 클 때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작을 때는 판별식이 0일 때, 접할 때 둘이. 여기서 판별식 쓸게요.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이 0이 될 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그럼 기울기가 지금 이거 양수인 겁니까? 음수인 겁니까? 음수인 건 거니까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때 바로 요 기울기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a 값의 범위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보다 크거나 같아서 a 플러스 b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얘기했으니 a는 b는 2a 마이너스 1이라 a 플러스 b는 3a 마이너스 1이 되고 3a 마이너스 1의 최대 최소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루트 2 3a 하고 2분의 3 마이너스 1 하면 여기는 2분의 1, 여기는 마이너스 4. 그래서 이거에서 이걸 빼주시면 2분의 9 더하기 3 루트 2 이렇게 문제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당시에 13번 아니고 15번이었는데 이 당시에 이 9월 모의고사에서 오답률이 제일 높은 문제가 이 문제였어요. 이거 15번이었는데 내 기억에 13번이었나? 얘들 제일 많이 틀린 문제였거든요. 1번부터 22번까지 중에서 나머지는 좀 쉬웠고. 그래서 요 9월 모의고사 끝나자마자 대치동에서 뭐 했냐면 수상수화 특강 했었어요. 수상수화 특강. 수상수화 내용이 너무 많이 나오고 이게 3, 4차 함수, 3, 4차 함수 그게 많이 빠지면서 아, 이거 수상수화 때문에 조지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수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애들이 고3 막판에 수상수화 공부했어요. 요 시험 구모 끝나고 나서. 그래서 자, 정리하면 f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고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f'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음수여야 되고 0 이하여야 되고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0 이상이어야 된다. 그럼 0보다 작을 때 이 그래프는 마일에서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고 0보다 크거나 같은 이 그래프는 항상 양수여야 된다. 따라서 마일에서 부호가 바뀌려면 이 새끼가 마일이 근이어야 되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려면 근이 마일이 작은 근이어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한 근은 이쪽에 있으면 안 된다. 0 이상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조건을 하나 찾아주시면 되고, 두 번째, x가 0 이상일 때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a 끼고 있는 부등식이니까 a 있는 것과 없는 걸로 나눠준다.
그래서 A 없는 거 0 이상일 때 그리고 A 있는 거 어떻게 돼야 이 그래프가 얘보다 위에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라. 그러면 요 기울기, 자, 이 접할 때부터 이런 식으로 생기면 여기까지, 여기 지날 때까지 항상 위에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 기울기만 찾아주시면 문제가 끝난다. 8-8번 어려우니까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정리해보세요, 지금.